노래 부르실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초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어머니, 아버님, 초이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초이 불 꺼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초이 어머님께서 돌잡이용품 하나씩 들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하나씩. 네. 돈은 빌 게이츠 같은 어마어마한 부자를 뜻하고요. 네, 청진기는 사람 살리는 훌륭한 의사를 뜻합니다. 판검사를 뜻하는 법봉이고요. 엽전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부자를 뜻해요. 붓은 서울대 하버드 뜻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방색지는 다재다능한 연예인의 뜻이 있어요. 그리고 기나와 같은 스포츠 스타를 뜻하는 활이 있고요. 네, 명주실은 무병장수와 건강을 뜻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늘살인데요. 손재주가 좋은 예술가의 뜻이 있어요. 네. 네, 초이 어머님은 초이가 무얼 잡았으면 좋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네.
돈 잡았어요.
돈이요? 초이 아버님은요? 초이 아버님은 초이가 뭘 잡았으면 좋으시겠어요?
붓 잡았으면.
붓이요? 정말요? 네. 어머니 제가 팁을 드리지만 아이들 가까이 있는 거 잡으니까요. 배치를 잘 하셔가지고 쟁반을 들어주시면 되세요.
네.
잘 하셨죠? 네. 주세요. 하나, 둘, 셋.
초이야 잡아라.
뭘 잡을까? 초이가 뭘 잡을까?
으. 어휴.
어머님의 뜻대로 망설임 없이 공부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서 돈을도 하고 효도할 것 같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어머니 만족하시나요?
네, 만족해요.
네. 돈이 최고야.
돈 들고 인증샷 한번 찍을게요. 초이 돈 들고.
네. 돈 들고요?
네, 나머지도 같이 들게요.
아, 이걸
네, 돈. 네. 10,000원짜리도 같이 드실게요. 10,000원짜리. 네, 네.
으.
네.
아.
일단 부자는 확정이고요. 요새는 투자 시대라서 직업이 하나밖에 안 되는 한 번만 더 이렇게 돈 내려놓으시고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한 번 더 외쳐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초이야 잡아라.
또 잡아.
뭘 잡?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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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잡아.
뭐 잡을 거야?
오.
소희가 청진기를 잡았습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의사가 돼서 돈 많이 벌 것 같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시죠?
네.
아주 만족하시죠? 네. 그럼 청진기랑 돈 같이 들고 인증샷 찍을게요. 네, 돈은 어머님이 들어주셔도 돼요. 카메라 보시고요. 네.